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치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아멘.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마지막 장 마지막 단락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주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사명을 부여하시죠. 그리고 베드로하고 요한이 장차 어떻게 될지 예언하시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지금 조반을 드신 후에 베드로를 부르시는데 베드로야 하지 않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고 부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그러니까 누구의 아들 누구야 하는 호칭은 이제 보통 지위가 높거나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다정하게 부를 때 하는 호칭입니다. 주님께서 의도적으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고 부르는 거죠. 베드로야 하고 안 부르고. 어, 왜냐하면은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해가지고 몹시 지금 괴로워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얼굴도 이렇게 어, 똑바로 쳐다볼 수 없는, 예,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잘 아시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어, 내가 네 마음을 다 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첫 질문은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시죠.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아가페 사랑은 우리 인간이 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시는 그런 사랑을 말하거든요. 우리 인간은 이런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이 주님의 말씀의 뜻을 잘 알고 아주 지혜롭게 대답을 하죠. 십오 절 후반부에 보면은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한글 성경으로 봐서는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다른 제자들보다 사랑하느냐 그러니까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예수님은 아가페라는 그 단어를 사용했고 베드로는 그 원어 성경은 필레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필레오는 그 친구 간의 사랑, 우리 사람들 간의 사랑을 말하는 그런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왜 베드로가 이런 대답을 했냐면은 자신은 주님과 같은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 도망칠 것이다 그랬을 때 베드로가 뭐라 그랬냐면, 아, 다른 사람은 다 도망가더라도 저는 예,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었거든요. 그랬던 베드로가 뭐 세 번을 부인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이렇게 저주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 후에 베드로가 보면 이렇게 통곡을 했다고 그러는데 아주 철저하게 회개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제 얼마나 믿음이 없는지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 지금 이 베드로가 완전히 겸손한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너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베드로가 이 대비 어떤 대답이냐면은, 아, 예수님께서 저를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사랑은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가 하는 사랑은 그냥 우리끼리 하는 이 정도 사랑밖에 안 됩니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이런 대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더 따지지 않으시고 이제 내 양을 먹이라 하시는데 이 말씀은 내가 너를 용서했다는 것입니다. 어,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고 저주한 거 내가 용서했다. 그리고 너의 그 수제자로서의 그런 권위를 내가 다시 회복시켜 줄 테니까는 새롭게 시작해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주님은 이런 질문을 세 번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 세 번째는 어, 같은 질문을 세 번을 하니까는 베드로가 눈치를 채는 것이죠. 무슨 눈치냐면은 십칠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근심했다고 그러는데 어, 원어 성경은 슬퍼했다가 더 가깝습니다. 세 번 질문하시자 예, 슬퍼하면서 대답을 한 게 순간적으로 자기 자신이 세 번 부인한 걸 깨닫게 된 것이죠. 세 번 질문을 하시니까. 예, 이 부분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어떤 그 깊은 배려를 배울 수 있습니다. 어떤 배려냐면은 지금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 많이 있는 데서 예수님께서 너가 예전에 나를 그렇게 부인한 것은 너가 연약해서 그런 것이니 내가 용서한다 이러면은 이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 앞에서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자기가 큰 소리 치고 그랬던 사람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베드로 입장을 갖다가 이렇게 배려를 해서 간접적으로 베드로만 깨닫도록, 다른 제자들은 모르게 스스로 깨닫도록 이렇게 배려해 주시는 것이죠. 세 번 질문함으로 해서 그래서 베드로가 스스로 깨닫고, 아, 제가 하나 예수님께 어, 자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진심, 진심으로 슬퍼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는 베드로에 대한 예언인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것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 베드로는 실제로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사도로서 어, 그 수제자로서 초대교회를 이끌어갔지 않습니까? 예, 베드로 전서를 참고해 보면은 뭐 본토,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및 비두니아 등지를 다니면서 이제 활발하게 복음을 어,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년에는 어, 로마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전하다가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네로 황제 그 박해 때에 지금의 바티칸에서 베드로 자신이 이제 요청에 의해 가지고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려 죽습니다. 그 이러한 전승은 어, 초대교회 이후에 터툴리안이나 클레멘테와 같은 교부들에 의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승으로 알고 있지만은 거의 사실과 가깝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 그 자신의 순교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인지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럼 지금 요한은 어떻게 되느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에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그러니까 이 질문은 언뜻 듣기에는 자신은 순교하는데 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요한도 순교를 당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뉘앙스가 느껴집니다. 근데 하지만 이런 해석은 거의 받아들여지지 않죠. 왜냐하면은 이 베드로의 그 이후의 모습을 보면은 완전히 사람이 변화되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으며 죽음에 대한 그런 두려움도 없었고 또 복음을 위해서 자신이 죽는 것을 굉장히 영광스럽게 베드로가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 베드로가 아, 나는 순교하는데 어, 쟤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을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보는 근거 중에 하나는 현재 예수님과 베드로와 요한 이 세 명이 다른 제자들과 아침 그 조반을 먹고 나서 별도로 떨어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이 중요한데 지금 상황이 조반을 먹은 후에 장소가 이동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제자들이 지금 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하고 베드로하고 요한만이 셋이 해변을 거닐고 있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주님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요한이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본문의 내용을 요한이 자세하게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이 이 현장에 베드로와 주님 대화 속에 자기가 있었기 때문에 기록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단순히 그 자리에 요한만 있었기 때문에 다른 제자들까지 있었으면은 베드로가 그렇게 질문을 못했는데 요한만 그 자리에 있었고 또 베드로가 자기가 수제자이기 때문에 요한은 후배지 않습니까? 한참 동생이기 때문에 염려가 돼서 그렇게 질문을 드린 것으로 보는 것이 옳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냥 간단하게 어, 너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이렇게 그냥 대답하고 대화가 끝이 납니다. 예, 본문이 주는 여러 가지 교훈이 있지만 특별히 이 예수님의 그 베드로를 향한 깊은 배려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직접적으로 베드로의 과거를 들추시지 않으시고 우회적으로 질문을 하심으로 어, 깨닫게 하시죠. 이게 다른 제자들 앞에서 베드로의 체면을 지켜주시는 그 예수님의 자상하시고도 베드로의 입장을 배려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려라는 말은 상대방을 도와주거나 보살펴 주려는 그런 마음을 뜻합니다. 이게 참 좋은 것인데 종종 상대방에 대한 이런 배려가 부족하여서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오히려 상대방을 이렇게 불편해하거나 민폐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 베드로의 입장을 이해하시고 배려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후에 이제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주님의 따뜻한 배려 때문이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진정한 배려에 대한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누군가에게 좋은 것을 주고 도움을 줄 때에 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깊은 배려를 통해서 상대방의 자존감을 상하게 하지 않고 세워줄 수 있는, 그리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더 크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나라와 대통령과 지도자와 또 코로나 회복을 위해서 우리 복정교회와 세계선교와 필리핀 가복교회를 위해서 어, 주일학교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